구독자 사연인데요. 음, 삼십 대 후반, 어, 신혼부부이십니다. 자녀는 아직 없다라고 하셨고요. 이제 작년입니다. 작년이면 뭐 이십 년이겠네요. 이천이십 년에 음, 광명 십육 구역을, 어, 삼십사 평을 매수를 했고요. 현재, 어, 실거주 중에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고민이 아래 세 가지 정도 있고, 어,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사연 주셨고요. 어, 현재 주택을 만약에 매도를 한다, 뭐 비과세 기준이겠죠? 비과세 기준에 매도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어, 담보대출을 좀 제외해가지고 한 십억 이상의 가용 자금이 있다라고 하세요. 그래서 뭐 궁금하신 게 이 세 가지인데요. 음, 첫 번째가 광명 십육 구역 매도 시점하고, 두 번째가 비과세 매도를 한다면 이 상급지 추천 지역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약에 요걸 보유한다라고 하면은 뭐 소액투자 선택지라고 하셨네요. 어, 일단은 첫 번째 광명 십육 구역 같은 거의 매도 시점을요, 저는요, 어, 비과세 시점 직후에 바로 매도를 하고요, 어, 상위급지로 좀 갈아타는 걸로 좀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뭐 상위급지는, 어, 뒤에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물론 십육 구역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보유를 하셔도요, 어, 시세는 계속 상승이 될 겁니다. 근데, 음, 이 목적이 상급지로 가는 거다라고 하면은요, 비과세 시점에 바로 매도하고 가는 게 더 유리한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뭐 광명 십육 구역을 보유한다라고 하면 소액투자라고 하셨는데요. 이거는 이제 일 번, 이 번 선택지가 안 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삼 번의 선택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 저는 비과세 받고 좀 상위급지로 갈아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현재 뭐 자녀도 아직 없기 때문에, 어, 거주 지역을 계속 보유하실 뭐 특별한 그런 이유가 없다라고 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광명 아크포레 자유 이 부예요. 십육 구역 같은 경우에, 음, 일 단지, 이 단지로 나뉘어져 있는 이런 구역인데, 음, 삼십사 평이라고 하셨죠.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시세가 한 십삼억대 정도 합니다. 현재 호가가요. 물론 여기 이 시세가요, 어, 바로 앞에가 이제 십오 구역일 겁니다. 십오 구역이 이십이 년도에 아마 입주고요. 바로 위에가 이제 십사 구역이죠. 여기가 한 이십삼 년경에 입주고, 어, 위쪽에는 뭐 십일, 십이 구역 이렇게 있을 겁니다. 십일, 십이 구역 있어가지고 뭐 한 오, 육 년 뒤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쫙 입주를 하면서 이 광명 아크포레 자유 이 부를 계속 가지고 계셔도요, 어, 시세는 계속 상승이 될 겁니다. 근데, 어, 이 상승의 폭이 그동안에 좀 이렇게 가파르게 올랐다라고 하면은요, 어, 상대적으로 좀 완만하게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십오억이라고 하는 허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이제 아크포레 자유 이 부가 십오억을 못 넘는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겠고요. 십오억을 넘으려고 하면은요, 다른 단지들, 뭐 십오 구역이나 뭐 십사 구역, 뭐 좀 더 나아가서는 십일, 십이 구역이 좀 들어와 가지고요, 서로 뭐 끌어주고 밀어주고 이런 효과들이 나야지만, 어, 시세가 상승이 될 수 있는데, 어, 그러기까지에는 좀 시간이 좀 많이 남았다라고 좀 보여지기 때문에, 어, 될 수 있으면은 한 이 년 시점에, 즉 비과세 시점에 맞춰 가지고 매도를 하고요. 좀 상위급지로, 아, 갈아타는 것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뭐 광명에서 살고 계시니까요. 뭐 직장은 뭐 근처라고 생각이 돼서 근처 지역을 추천을 드릴 겁니다. 뭐 광명 뉴타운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이제 많은 구역들이 있어가지고 뭐 계속적으로 시세가 지금 하락보다는 상승이 될 가능성이 그런 많은 구역이긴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뭐 최근에는 뭐 칠 구역이죠. 얘가 해제 구역이었는데 여기도 뭐 공공재개발로 지정이 돼가지고 주변 구역들하고 뭐 같이 뭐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구역인데요. 어, 내가 이제 매도의 목적이, 어, 상위급지로 갈아타는 거기 때문에 좀 빠르게, 어, 갈아타는 게 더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현재 거주 지역이 여기니까요. 뭐 직장도 아마 인근일 거라고 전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뭐 첫 번째 인근 지역의 상급지라고 할 수 있는 지역이 이제 목동이 있겠죠. 이제 목동을 좀 보면 되는데, 어, 다 이제 목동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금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에요. 그래서 갭으로는 매수가 안 됩니다. 그쵸? 바로 이제 실거주를 목적으로 해가지고 매수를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매수가, 어, 매끄럽게 좀 갈아타기가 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또 다른 이슈는, 어, 현재 이제 삼십사 평에 살고 계신데 아무래도 이제 목동을 가게 되면은요, 평수를 좀 많이 줄이셔야 됩니다. 그쵸? 평수를 더 넓혀갈 수는 없을 겁니다. 뭐 그런 이슈가 있을 거고, 음, 세 번째 이슈는 어, 뭐 재건축이 목동이 잘 진행이 될 겁니다. 뭐 잘, 어, 사업성도 나오고 좋은 지역이기 때문에 잘 진행이 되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초기 단계고요. 어, 굉장히 긴 호흡이 좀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런 것들의 여러 가지 이슈가 있기 때문에 바로 옆에 지역을 같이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거기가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죠. 이제 노량진 뉴타운은 음, 아직까지는 뭐 한 단지도 입주한 단지가 없고요. 그거에 반해서 사업 속도가, 어, 굉장히 좀 빠릅니다. 그 중에서도 더 빠른 구역을 좀 매수를 하시면은, 어, 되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노량진 뉴타운 중에서도, 어, 특히, 어, 사업의 속도가 좀 빠른 구역, 즉 이제 사업 시행 인가가 난 구역을, 어, 매수를 하시면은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현재 뭐 실투자 금액이 향후에 비과세를 받는다라고 하면은 뭐 십억 이상, 어, 되시니까요. 뭐 충분히 매수도 가능하고요. 뭐 매수하고 나서 뭐 대체주택까지도 어, 취득을 염두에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택지로, 어, 한번, 어, 고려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업 속도가 더 빠르니까요. 목동보다는요. 네.
어, 근데 제가 뭐 또 다른 번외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은, 음, 최근에 뭐 상담을 좀 많이 하다 보면은요, 현재 목동이나 이런 노량진에 이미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뭐 신길이나 노량진, 뭐 나름 뭐 상급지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지역에서 거주를 하고 계신데, 어, 이분들의 고민이 뭐냐면은, 음, 또 다른 또 상급지로 가고 싶은 겁니다. 즉 이제 강남권으로 또 가고 싶다라고, 어, 많이 저에게 문의를 좀 하세요. 어, 그래서 저는, 음, 물론 내가 자금이 없다라고 하면은 계단식으로 이렇게 상급지로 가는 게 맞는데, 어, 지금처럼 내 투자금이 현금성 자산이 십억 이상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면은요, 어, 뭐 목동이나 노량진으로 한번 거쳐가는 것도 좋겠지만은, 어, 뭐 최후의 목적이 나는 강남권이다 라고 하면은요, 강남을 한 번에 가는 선택지도, 어, 저는, 어, 좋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단지, 음, 지역을 또 한번 추천을 드려 볼 텐데요. 네. 어, 일단은 뭐 반포를 좀 보겠습니다. 반포가 시세가 좀 굉장히, 어, 높겠지만은 아직까지도 뭐 십억대에, 십억 후반대 정도 되는데, 어, 이십 평대를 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단지가 있습니다. 이런 반포 푸르지오인데요. 요 단지가 현재 자산의 볼륨을 봤을 때 뭐 매수를 하기에는 좀 적합해 보이고요. 여기가 비록 이제 소규모 단지이긴 한데요. 어, 주변에 이제 원베일리도 있고요. 어, 신반포 십오 차도 있고, 어, 반포 주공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단지들이, 어, 입주를 하겠죠. 어, 원베일리 같은 경우에는 국평 기준으로 뭐 사십억 이상 간다, 뭐 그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반포 주공은 뭐 오십억 간다, 이런 얘기도 있기 때문에, 어, 현재 여기가 십억 후반대인 단지, 뭐 비록 소규모 단지이긴 하겠습니다만은, 어, 충분히 이제 갭을, 어, 메울 수가 있습니다. 이런 단지들이 입주를 한다라고 하면은요, 어, 충분히, 어, 갭을 메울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선택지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고요. 어, 무엇보다 현재 갭으로도, 어, 접근이 가능합니다. 학군도, 어, 매우 우수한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어, 방배를 좀 추천을 드릴 텐데요. 방배 같은 경우에, 어, 십억 정도면은, 어, 삼십사 평은 조금 어렵겠지만은, 어, 스물다섯 평은, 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요. 어, 정확한 시기는 한 사 년에서 한 오 년 후쯤이면은요, 어, 방배도요, 제가 봤을 때는 한 평당 일억 이상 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신축 기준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아크포레 자이위브가 삼십사 평이 한 십삼억 정도, 어, 시세를 하니까요. 오, 육 년 뒤에, 어, 해당 방배 일대 신축이 되는 그런 입주권으로 갈아탄다라고 하면 내 자산이, 어, 평당 뭐 일억일 테니까요. 뭐 이십오억 이상 이렇게 한 두 배가량으로 어, 늘어날 수 있는, 어, 그런, 어, 좋은 갈아타기가 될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해 보시고요. 적극적으로 한번 고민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요, 어, 일 주택 갈아타기 오 년 내에 내 자산을 이 두 배로 불릴 수 있는, 어, 지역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어, 최근에 이제 노원 도봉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이 일 위를 어, 기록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좀 피했고요. 어, 정비사업 기대감과 저평가 인식이 이제 확산이 되면서 매수세가 좀 붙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어, 전국에서 유일하게 세종만 좀 하락을 했습니다. 어, 한편 이제 개포동의 이 신축 아파트, 어, 세 채 중에 두 채가 좀 월세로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이는 이제 보유세 강화라든가 임대차 삼 법의 어, 부작용이겠죠. 오늘은 이제 삼십 대 후반의 어, 신혼부부이신데요. 이제 광명 십육 구역 매도 시점을 문의하셨는데, 음, 저는 이제 비과세 시점에 좀 바로 매도를 해가지고요. 그 자금으로 상급지로 가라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상급지로 뭐 목동, 노량진도 있겠습니다만은, 어, 될 수 있으면 최종 목적지가 더 상급지라고 하면은요, 요 반포 방배를 한 번에 가는 선택지도 있다라고 저는, 어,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나중에 한번 갔다가 또 갈아타는 게 굉장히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어, 물론 이제 십오억 초과 주택이 대출이 안 되긴 하는데요. 어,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방법도 있습니다. 갭으로 먼저 사놓고 나서, 어, 퇴거 대출을 이용을 하면은 뭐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요. 좀 알아보시면은, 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닥터부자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